안녕하세요, 비버 여러분. 오늘도 최신 블록체인 및 코인 뉴스를 전해드릴 시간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암호화폐 관심, 아르헨티나 최초의 암호화폐 규제 승인을 받은 회사, 그리고 필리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발행 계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과 암호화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 부통령이자 다가오는 선거의 민주당 잠재 후보인 카말라 해리스는 억만장자이자 투자자인 마크 큐반에게 암호화폐에 대한 여러 질문을 했습니다. 큐반은 이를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며 해리스가 바이든 대통령보다 인공지능, 암호화폐 및 정부에 대해 훨씬 더 개방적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아르헨티나에서의 중요한 규제 승인 소식입니다. 아르헨티나의 최초의 규제 기관이 비트코인과 USD코인, USDC 자본을 가진 회사의 등록을 승인했습니다. 이 회사는 암호화폐 자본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첫 사례로 이는 아르헨티나에서 암호화폐의 법적 지위와 활용을 크게 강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필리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발행 계획에 대한 소식입니다. 필리핀은 2029년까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발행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필리핀의 금융 시스템을 현대화하고 디지털 경제를 촉진하기 위한 중요한 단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필리핀 중앙은행은 CBDC의 도입이 금융 포용성을 높이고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결제 시스템을 제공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니 항상 최신 정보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비버는 큰 힘입니다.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